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뉴스 리포터 정진아입니다. 오늘은 토종 명품화 사업단의 단장님을 맡고 계신 조은기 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경북대 교수님으로 계시면서 토종 명품화 사업단의 단장도 하고 계신데요.
예, 예,
토종 명품화 사업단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토종명품화 사업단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농림축산식품부, 경상북도, 영양군, 울진군이 함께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가소득을 창출하기 위해서 약초와 산채를 유통 가공하여 현재의 소득에서 2배 정도 올릴 수 있는 대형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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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그럼 어떤 취지로 이 토종 명품화 사업단의 단장을 하게 되셨나요?
저는 본래 공무원 출신이고요.
아, 예.
농촌진흥청에서 약 한 30년 연구 개발을 했고, 그다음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의 총괄본부장도 했고, 또 고위공무원을 지냈는데, 현장에서 영양군청과 울진군청에서 필요에 의해서 요청이 왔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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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여기 고향이기 때문에 고향의 농가 소득을 증대하기 위해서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여기 오게 된 취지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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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러면 영양과 울진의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안과 이 토종 명품화 사업단과의 이 연계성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토종명품화 사업단은 약초와 산채에 이 지역에서 많이 나는 어떤 자원식물들을 활용해서 현재 약 한 100억 정도의 수준을 약 200억 이상의 지금 수준으로 올리는 그런 방안이 됩니다.
네. 네. 예. 네. 아, 예. 네.
그래서 첫째 방안은 유통 가공을 해서 대형 한국 콜마 등 대형 가공 공장과 연계해서 수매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 방법으로서는 설화수, 그다음 기능성 식품 등 아주 고가에 들어가는 제품들과 연계해서 고부가 가치를 올리는 방법으로 현재 연계 추진하면 이 지역의 농가 소득은 100억에서 200억 정도 이상으로 올라갈 것이고, 또 지역 경제는 활성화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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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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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지역에 대부분 울진과 영양에 있어서는 원료 농산물로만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데, 이것을 가공해서 유통을 하면 현재에 생산되는 원료 농산물보다가 2배 내지 3배 정도의 농가 소득이 창출되기 때문에 이 사업을 하는 근본적인 취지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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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토종명품화 사업단은 약 한 10개의 작목을 지금 현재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10개 작목이라는 것은 약초에 대해서 한 5가지 작목, 그 다음 산채에서 5가지 작목을 현재는 생산하고 있는 주로 생산 위주의 사업을 하는데 앞으로는 유통과 가공을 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베트남, 중국 등 외국에 수출해서 현재의 약 한 200억 정도의 수준을 이 지역에선 1000억 정도까지 수준을 올릴 수 있는 대형 메가 프로젝트를 하나 더 선정을 받아서 추진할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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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경상북도의 그 영양과 울진은 천혜의 그 자연의 고장이고 오염되지 않는 청정 지역입니다.
네. 네. 아, 네.
또 울진은 금강송으로 유명하고 영양은 고추로 유명하는데 여기에 또 하나 약초와 산채가 더 유명하기 때문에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또 건강한 농산물을 또 소비한다 그러면 소비자들도 더 건강하고 이쁘고 아름다운 체격을 가지고 아름다운 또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그 청정농산물을 많이 활용해 주십사 하는 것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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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